가끔은요, 정말 엄청난 진리가 걷기처럼 아주 단순한 행동 속에 숨어 있곤 하죠. 오늘 우리는 한 편의 아름다운 시를 통해 바로 그 진리를 함께 더듬어 가보려고 합니다. 글쎄요, 한 사람의 인생을 발걸음으로 잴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김종일 시인에 따르면 그 대답은 그렇다입니다. 그것도 아주 명확하게요. 자, 시인이 발견한 이 삶의 문법 속으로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자, 우리 인생 여정의 시작은요, 세상에서 가장 겸손한 자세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바로 시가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인생의 첫 단계, 유아기 시절이죠.
바로 네 발입니다. 숫자 4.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바로 우리가 두 손과 두 무릎으로, 그러니까 온몸으로 세상을 처음 탐험하던 그 순간들을 상징하는 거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손바닥으로 땅의 말을 배우고 엎어지며 첫 기도 올리던 시간. 시인은 아이가 세상을 처음 만나는 그 경이로운 순간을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언어로 담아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는요, 사실 무슨 대단한 야망 같은 게 아니라 순수한 호기심과 겸손함으로 세상 속에서 내 자리를 배워나가는 시간인 거예요. 심지어 넘어지는 것조차 하나의 기도가 되는 그런 순수한 배움의 시간인 거죠. 자, 이제 무대가 확 바뀝니다. 에너지가 넘치고 바라보는 곳, 나아가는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는 시기로 접어들거든요. 바로 두 발입니다. 숫자 2. 이제 우리는 두 발로 서죠. 이건 바로 독립, 그리고 꿈, 또 성인이라는 세상으로 거침없이 나아가는 우리의 힘찬 발걸음을 상징합니다. 내 그림자가 세상 덮기 바라며 별빛 아래 숨가쁘게 내딛던 두 발의 질주. 와, 정말 내 그림자로 온 세상을 덮고 싶다는 그 야망. 별빛 아래서 숨이 턱까지 차오르도록 질주하던 그 시간. 그때 그 뜨거운 열정이 막 느껴지지 않으세요?
이 표현, 자신의 그림자로 세상을 덮고 싶다는 이 말, 정말 강력한 비유지 않나요? 이건 바로 젊음이 가진 세상에 나라는 존재를 증명하고 싶은 그 보편적인 열망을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한 구절이라고 생각해요.
자, 이제 인생이라는 산책길의 마지막 단계로 들어서 봅니다. 분위기가 이전과는 사뭇 달라져요. 훨씬 더 차분해지고 또 더 깊은 성찰과 따스함이 느껴지는 시기죠. 여기서 말하는 세 번째 발, 그건 바로 지팡이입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늙고 약해졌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오히려 한평생 걸어온 그 여정의 무게, 그리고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지혜를 상징하는 거죠. 함께 짊어진 세월의 지팡이, 기우는 세상에 어깨를 기대니 세 발의 저녁이 따뜻하다. 아, 함께 견뎌온 그 세월이 지팡이가 되어주고 조금은 힘에 부치는 세상에 서로의 어깨를 기댈 수 있으니 세 발로 걷는 저녁은 오히려 따뜻하다고 말합니다. 아, 정말 그 편안함과 온기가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네요.
이렇게 두 발로 질주하던 청춘과 세 발로 걷는 노년을 나란히 놓고 보면요. 관점이 얼마나 깊게 변했는지가 정말 명확하게 보입니다. 온 세상을 정복하려던 그 숨가쁜 질주가 이제는 서로에게 기대어 걷는 따뜻한 저녁 산책이 된 거니까요.
맞아요. 바로 이 지점에서 힘을 얻는 방식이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예전엔 내 속도, 내 힘이 중요했다면 이제는 함께 나눈 경험, 서로를 지지해주는 그 온기에서 진짜 힘을 얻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이 세 단계를 하나로 꿰어볼 시간입니다. 네 발, 두 발, 그리고 세 발. 이 모든 걸음을 통해 시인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그 강력한 결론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이렇게 인생이라는 걸음을 쭉 돌아보면 참 재미있어요. 각 단계가 그냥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이전 단계를 발판 삼아서 차곡차곡 쌓아 올려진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네 발로 땅의 소중함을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두 발로 서서 하늘을 향한 꿈을 꾸고 그 모든 걸 겪고 나서요. 비로소 우리는 세 발로 함께 걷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 구절이죠. 땅을 알고 하늘을 꿈꾸었으니 이제 기대어 함께 걷는 걸음. 이 한 문장이 지금까지의 모든 여정을 정말 완벽하게 하나로 묶어줍니다. 겸손했던 시작과 드높았던 꿈이 마침내 함께라는 따뜻한 상태로 완성되는 바로 그 순간인 거죠.
이게 바로 시인이 이야기하는 인생의 문법인 겁니다. 이건 무슨 지켜야 할 딱딱한 규칙 같은 게 아니고요. 우리 각자의 삶이라는 문장을 아름답고 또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멋진 구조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 문장의 마지막 동사는 뭘까요? 바로 감사하다입니다. 땅을 배우고 하늘을 꿈꾸고 서로에게 기댄 후에 우리에게 남는 마지막 행위는 결국 감사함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남은 숨결마저도 온전히 감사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시는 가장 강력하고 아름다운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그 감사로 또 누군가의 새벽이 된다. 이건 정말 울림이 크지 않나요? 결국 우리가 남기는 진짜 유산은 내가 뭘 이뤘느냐가 아니라 나의 삶과 감사가 어떻게 다른 사람의 길을 밝혀주는 새로운 새벽이 되느냐에 달려있다는 뜻이니까요.
자, 오늘 이 시가 남긴 깊은 울림을 이제 여러분 각자의 삶으로 한번 가져가 보면 어떨까요? 한번 조용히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나의 감사는 과연 누구의 새벽이 되어줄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